뇌신경 안정화 명상입니다. 뇌신경이 얼굴 근육을 컨트롤하기 때문에 신경을 자극해서 뇌를 안정화시키는 명상법입니다. 얼굴 쪽 신경다발이 시작되는 귀 아래쪽, 턱뼈의 뒤쪽 오목한 곳을 중지와 검지로 가볍게 눌러줍니다. 그리고 천천히 눈을 감습니다. 호흡을 들이쉬고 내쉽니다. 내쉬는 호흡에 누르고 있는 곳에서부터 얼굴 전체가 이완된다라고 자신의 뇌에게 이야기해줍니다. 한 번 더 가볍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얼굴 신경을 타고 얼굴 근육 전체가 편안하게 이완되며 제자리를 찾습니다. 한 번 더 가볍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호흡에 스트레스 받고 긴장되어 있던 나의 뇌가 이완되며 뇌신경을 따라 얼굴도 이완되는 것을 상상합니다.